안녕하세요. 금일은 그리스 선사의 가스선에 대한 투자 규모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LNG 운반선의 발주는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LNG 운반선 발주에는 기존 LNG 선단을 운용하고 있는 선사와 함께 새로이 진입한 선사들이 있습니다. 베셀즈백류의 애널리스트는 그리스 선사들이 전통적인 유조선, 벌커선 및 컨테이너 운반선 자산 선단에서 벗어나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함에 따라 2021년 이후 신규 가스 선박 건조에 전례 없는 180억 달러를 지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베셀즈백류 데이터에 따르면 그리스 선주들은 2021년 이후 59척의 LNG 운반선에 138억 달러를 지출했으며 41척의 LPG 운반선에 약 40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이는 그리스 선주들이 같은 기간 동안 167척의 유조선에 122억 달러, 109척의 벌크선에 41억 달러, 39척의 컨테이너선에 31억 달러를 지출한 것과 비교됩니다. 전통 선박 건조에 대한 투자 규모가 LNG 운반선, LPG 운반선 투자 규모보다 다소 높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불안정한 시장과 해운 역학의 지각 변동으로 정의되는 10년 동안 그리스 선주들은 세계 무역의 미래를 형성할 수 있는 대담한 투자 입장을 취했습니다. 라고 베셀즈백류의 평가 및 분석 부국장은 논평했습니다. 그리스 선주들은 이러한 투기적 투자를 통해 글로벌 에너지 믹스에서 가스 및 LNG 공급의 미래 증가를 분명히 계획하고 있습니다. 베셀즈백류의 새로운 보고서에 따르면 파이리어스의 본사를 둔 캐퍼텔 시프 매니지먼트는 15척의 대형 LNG 운반선, 2척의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 VLAC, 8척의 중형가스 운반선, MGC, 및 4척의 이산화탄소 운반선으로 총 47억 달러를 지출하여 가장 투기적인 회사로 선정되었습니다. 캐퍼텔 시프 매니지먼트를 이어 아테네에 본사를 둔 메런 게스 메러타임는 안젤리쿠시스 해운 그룹의 LNG 선박 관리 회사로 15척의 대형 LNG선을 포함하여 총 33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아테네에 본사를 둔 이벌랜드 시핑은 초대형 가스 운반선, LGC, 12척, MGC 2척, VLAC 2척, 대형 LNG 선박 6척에 30억 달러를 지출하여 3위를 차지했습니다. 스클로서프 시프브로커즈 발주 통계치를 보면 최근 몇 년간 그리스 선사의 가스선 발주에 있어 LNG 운반선 45척, VLAC 포함한 LPGC 52척으로 총 97척, 발주 금액으로는 157억 달러 수준입니다. 이들 선박의 발주는 16선사들의 통계치입니다.
전 세계 가스선 발주는 650척이며 발주 규모에서 1위인 일본 선사는 113척, 2위인 그리스 선사는 97척, 3위 중국 선사 68, 4위 싱가포르 선사 61척의 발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요 그리스 선사명을 보면 캐퍼텔 시프 매니지먼트, 메런 게스 메러타임, 이벌랜드 시핑, 엘퍼게스, 네트스코 시핑, 네프터마어, 에트러스 메러타임, 베널럭스 오버시즈, 게슬라그, 미비러 머린, 시혹 메러타임, 스텔스 메러타임, 도리언 LPG, 패러다이스 내버게이션입니다. 그리스 선사들은 전통적으로 선박 투자에 적극적이며 투자 시점을 잘 맞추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앞으로 가스선에 대한 그리스 선사의 발주가 지속되는지에 대하여 관찰하여 보면 가스선 발주의 피크 아웃을 예상하여 볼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될 수 있습니다. 2030년까지 천연가스 생산량은 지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바 LNG 운반선의 수요 역시 동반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